천구백팔십육 년 사월 이십육 일 새벽, 우크라이나의 작은 도시 프리피아트에서 인류 역사상 최악의 원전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주목할 이야기는 그 사고 자체가 아닙니다. 그날 밤, 단 한 명의 결단으로 유럽 전체가 파멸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기적 같은 순간, 그 중심에 섰던 한 남자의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는 당시 소련이 자랑하는 최첨단 시설이었습니다. 네 개의 원자로가 가동되고 있었고 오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인근 프리피아트시에서 평화롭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근무하던 발레리 호데무츠크 부소장은 평범한 소련의 엔지니어였습니다. 그는 이십여 년간 원전에서 일하며 쌓은 경험으로 동료들의 신뢰를 받고 있었습니다. 사고 당일 밤 사 호기에서는 안전실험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경험이 부족한 운영진의 실수로 원자로는 통제 불능 상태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사월 이십육 일 새벽 일 시 이십삼 분 거대한 폭발음과 함께 사 호기의 지붕이 날아갔습니다. 천이백 톤에 달하는 원자로 뚜껑이 공중으로 치솟았습니다. 이 순간 발레리 호데무츠크는 현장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있었습니다. 폭발의 충격으로 건물 잔해 속에 갇혔지만 그는 자신의 상황보다 더 큰 문제를 직감하고 있었습니다. 원자로 노심이 완전히 노출되어 있었고 흑연 감속제가 타오르면서 엄청난 양의 방사능 물질이 대기 중으로 방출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위기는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원자로 하부에는 수천 톤의 물이 저장된 거대한 수조가 있었습니다. 녹아내린 핵연료가 이 물과 만나면 수증기 폭발이 일어나 메가톤급 폭발이 발생할 수 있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 폭발이 일어날 경우 우크라이나는 물론 벨라루스, 폴란드, 그리고 유럽의 절반이 사람이 살 수 없는 땅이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수억 명의 생명이 달린 문제였습니다. 이 재앙을 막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방사능으로 가득 찬 물속으로 들어가 배수밸브를 열어야 했습니다. 그것은 곧 죽음을 의미하는 임무였습니다. 이때 발레리 호데무츠크를 포함한 세 명의 엔지니어가 자원했습니다. 알렉세이 아나넨코, 발레리 베즈파로프, 그리고 보리스 바라노프였습니다. 그들은 모두 가족이 있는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사월 이십칠 일 새벽, 세 남자는 간단한 다이빙 장비와 손전등만을 들고 완전히 어둠에 잠긴 지하로 내려갔습니다. 방사능 수치는 인간이 견딜 수 있는 한계를 훨씬 넘어서 있었습니다. 물은 허리까지 차올랐고 시야는 거의 제로에 가까웠습니다. 손전등 불빛만이 그들의 유일한 안내자였습니다. 그들은 복잡한 배관 시스템 속에서 밸브를 찾아 나섰습니다. 일 시간이 넘는 수색 끝에 그들은 마침내 배수 밸브를 찾아냈습니다. 온 힘을 다해 녹슨 밸브를 돌렸고 마침내 물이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성공했습니다. 이 용감한 행동으로 수증기 폭발은 막을 수 있었습니다. 만약 그들이 없었다면 유럽의 역사는 완전히 다르게 쓰여졌을 것입니다. 수억 명의 생명을 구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받은 방사선량은 치명적이었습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은 세 영웅이 몇 주 내에 사망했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오 년 한 우크라이나 기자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세 영웅 중 두 명인 아나넨코와 베즈파로프가 아직 살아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이십구 년을 더 살아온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평범한 삶으로 돌아갔고 언론의 주목도 받지 않았습니다. 진정한 영웅은 화려함을 추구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준 셈이었습니다. 체르노빌은 인류에게 원자력의 위험성을 경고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위기의 순간 자신을 희생하는 평범한 사람들의 용기가 얼마나 위대한지도 보여주었습니다. 역사의 결정적 순간에는 항상 이름 없는 영웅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희생과 용기가 오늘날 우리의 일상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체르노빌 그 새벽을 연 남자들. 그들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진정한 영웅은 우리 곁에 있다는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역사의 진실을 함께 나누어 주세요.